밴쿠버여행 얼마나 쓸까? 일 일차. 밴쿠버 도착하자마자 본 광경.
이렇게 막 vaping 해도 돼요? 경.
지하철역에서 vaping. 스크린도어 없는 것도 랜만이네요. 다운타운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스투시 매장으로 가줄 거예요. 유명하다는 증기시계도 봐주고 candy shop을 들어갔는데 Swedish 젤리를 발견했어요.
제가 Swedish 젤리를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왜 그렇게 난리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대마 냄새가 상당합니다. 아주. 스투시 매장 도착했습니다.
갑시다. 제가 이걸 사러 왔거든요. 스투시 밴쿠버.
L 사이즈밖에 없는데 너무 커서 포기했어요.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결국 동생 선물만 구매했습니다.
여러분, 저 간접 마약했어요. 대만에서 지린다.
Homeless 천지입니다. 겁나 많아요.
Can I get a summer very refresher? Yeah. Decaf, please.
화이트 마카다미아 모식인데 크림이 상당히 맛있었어요.
맛있다. Excuse me, can I get a straw? Sounds good, thank you.
스벅 빨면서 분위기 내보기.
프라다를 한번 가볼 거예요.
문도 security가 열어줍니다. 상당히 부담스러웠어요.
이게 갖고 싶었던 거거든요. 모르죠? 여러분, 이 지갑 정말 예쁘죠? 대마 냄새 지리노. 간접 대마입니다, 여러분.
지난데 지난 지난
아이스크림을 먹어줄 거예요. 두 개에 만 삼천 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코치에서 가방도 샀습니다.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줄 거예요.
개걸스럽게 먹기 컨텐츠.
그림이 상당히 야해요.
십육 불 아니에요?
이십육 불이.
이런 씨. 그만큼 시켜서 백삼십칠 불 나왔습니다.
길 가다가 스컹크도 보았어요. 귀엽죠?
숙소까지 대중교통으로 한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택시를 잡았습니다. 택시 잡으면 이십오 불이거든요.
제가 이 박 삼 일 동안 사용할 에어비앤비입니다. 영상에 안 담기긴 했지만 신발이랑 옷, 교통카드도 구매해서 이 정도 나왔거든요.
맛있어. 거실에는
숙소 포함해서 하루 동안 구백삼십삼 달러, 하나 약 구십삼만 원 사용했고요.
흑인 남자 한 명이 통과하고 일부 남자 계속 닦고 있어가지고 안 나오겠어.
왜 이렇게 많이 썼지?